네, 잠원동에 위치한 래미안신반포팰리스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십육 년 준공이고요. 총 일곱 개 동 팔백사십삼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고급 아파트입니다. 현재 세대는 룸 네 개, 욕실 두 개 구조 오십일 평형이고요. 주차는 세대당 두 대씩 가능합니다. 네, 먼저 들어오게 되시면 거실 공간입니다. 네, 오십일 평형답게 굉장히 넓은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앞쪽에 이제 베란다 공간은 확장을 안 하셨기 때문에 네, 앞으로는 이제 단지 조경이 보이는 조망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옆쪽으로 보시면 트여있는 한강 조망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기 멀리 이제 남산타워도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이제 식사하시는 다이닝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입니다. 옆쪽으로 이제 보이시는 수납장이 이제 김치냉장고고요. 여기 있는 비어있는 곳은 이제 냉장고 자리, 그 다음에 오븐, 가스쿡탑, 식기세척기 이렇게 빌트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세탁실이고요. 세로로 아주 길게 있기 때문에 수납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통로를 따라오면 이제 주방으로 바로 들어오는 이제 문이 있는데요. 요건 이제 안방 설명드리고 마지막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옆쪽으로는 이제 안방입니다. 네, 안방 침실 공간이고요. 이쪽이 이제 안방 베란다 공간이고 이쪽으로 빨래 건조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화장대 그리고 드레스룸입니다.
그리고 옆은 이제 부부 욕실이고요. 안쪽으로 이제 욕조 그리고 샤워부스가 함께 있습니다. 욕조랑 샤워부스랑 있는 이렇게 구조의 아파트가 많지 않은데 이제 신축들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이 통로를 이제 쭉 따라가면 나머지 서브룸 세 개와 그리고 욕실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샤워부스로 되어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서브룸부터 일자로 이렇게 룸들이 있는데요. 모든 방에서 이제 트여있는 한강뷰 조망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란다 공간으로 나가게 되면 남산이 보이는 한강뷰 조망이 나오고요. 붙박이장 수납장도 함께 있습니다. 네, 이 두 번째 서브룸입니다. 이쪽도 앞쪽으로 한강뷰, 그 다음에 옆쪽 베란다 공간으로도 수납 공간을 하시면서 마찬가지로 한강뷰 조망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서브룸이고요. 이쪽은 이제 수납 공간이 없는 대신 방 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서재 용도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아까 영상을 시작한 현관 부분인데요. 현관은 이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옆쪽으로도 이제 워크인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안쪽으로 깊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쪽도 신발 수납 공간이 네 칸 넉넉히 있습니다.
우산을 챙겨서 외출하세요.
이제 래미안신반포팰리스 같은 경우는 어, 도보로 이제 한강으로 가게 되면 한 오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근처에 신세계백화점, 성모병원, 뭐 고속버스터미널 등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잠원동에서 굉장히 유명한 주거지입니다. 네, 거실에서 바라보는 한강뷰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원동에 위치한 신반포 팰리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